현재 kg모빌리티의 토레스 픽업트럭이나 기아의 타스만 등 이천이십오 년에는 국내에서 픽업트럭에 대한 인기가 굉장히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이에 맞서 또 새로운 픽업트럭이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바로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입니다. 뭐 사이버 트럭은 이미 이천이십삼 년 작년부터 국내가 아닌 해외에서 먼저 출시가 되고 상용화가 된 전기 픽업트럭이죠. 이번에 테슬라 코리아 에스엔에스에서 사이버 트럭의 출시에 관련된 입장을 내놓았다고 합니다. 또한 이번 일산 모빌리티 쇼에서도 테슬라 사이버 트럭이 공개가 된다고 하는데요. 렉스턴스포츠 옵션이 또 추가가 되고 또 kg모빌리티에서는 픽업트럭이 또 나온다고 하고 기아에서는 새로운 픽업트럭 타스만이 나온다고 하는 것처럼 더욱 픽업트럭 시장이 활성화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테슬라 사이버 트럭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자, 우선은 테슬라 사이버 트럭은 전기 차량인데요. 테슬라에서 전기차만 만드니까 뭐 당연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나 현재 국내에서는 전기차에 대한 인식이 안 좋습니다. 어, 인천 지하 주차장 벤츠 이큐이 전기차 화재 사건도 물론이고 또 전기차 화재가 계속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에 대한 국내 인식이 많이 안 좋은 걸 알 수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이지만 테슬라는 사이버 트럭을 국내에 출시하려고 앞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서울에서 국내 사이버 트럭 일 호라고 해서 영상 자료를 저도 많이 봤는데 실물이 정말 이쁘긴 하더라고요. 정말 차량의 디자인이 굉장히 유니크하게 생겼기 때문에 로봇이 지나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테슬라 사이버 트럭이 전기차 차량이지만 현재 국내에서 테슬라도 굉장히 인기가 많고 사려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사이버 트럭이 국내에 출시한다고 하면은 어, 이 또한 굉장히 인기가 굉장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사이버 트럭에 대한 성능과 제원, 디자인에 대해서 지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사진 자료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 해외에서 많이 봤던 사이버 트럭의 디자인이죠. 음, 정말 디자인이 와, 거의 화성에서 찍은 우주선처럼 정말 우주선 형태에 띄고 있는 디자인입니다. 언뜻 봐서는 정말로 픽업트럭처럼 느껴지지 않는 디자인이기도 하고 굉장히 일반 차량에서 보지 못했던 그런 굉장히 특이한 디자인이죠. 어, 기존에 있던 테슬라랑도 디자인이 완전 거리가 먼 것으로 또 보여집니다. 아주 각져 있는 부분도 많고 도어도 굉장히 조그만하고 여기가 그렇긴 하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각이 많이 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차량이 굉장히 단단하다라는 것을 좀 느낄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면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차량이 전기차이기 때문에 엔진에 대한 부분은 앞쪽에 없을 것 같긴 하고 여기가 트렁크가 좀 크긴 하겠네요. 그리고 헤드램프를 좀 보니까 어, 굉장히 일직선으로 호라이즌 헤드램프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전체적인 전면부 유리가 굉장히 비스듬히 굉장히 크게 되어 있는데요. 옆에 옆쪽 도어는 삼각형으로 또 이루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벨트 라인이 정말 딱 일직선으로 쭉 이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그리고 뭐 범퍼, 그릴 밑에 쪽 부분은 여기는 평범하죠. 그리고 하단 가니쉬 부분도 각이 굉장히 많이 져 있고 타이어도 굉장히 휠, 휠이 굉장히 특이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그 와이퍼도 굉장히 기네요. 음, 차량이 또 세모처럼 만들어진 느낌이 또 보여집니다. 약간 오각형이 살짝 닮아있는 느낌이긴 하네요. 어, 그리고 사이드미러는 디지털 사이드미러는 아닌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가, 어? 왜 도어가 없지? 도어 손잡이가, 어, 손잡이가 따로 옆쪽엔 없는 것 같죠? 어, 따로 특수하게 여는 방식인 것 같고, 이런 식으로 평소에는 이렇게 픽업적인 공간이 닫혀있는 반면에 이 부분을 사용할 때는 이런 식으로 열어서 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수납적인 공간도 굉장히 넓어 보이긴 하네요. 근데 약간 전체적으로 이 루프 쪽이 차량이 비스듬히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트를 설치를 하게 되면은 이 roof rack을 좀 더 견고하게 어, 설치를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어, 그리고 그 다음 사진으로 보트에다가 여러가지 물건들이 보이는데 이만큼 적재가 가능한 공간이라고 또 설명을 해주는 것 같네요. 실내 안에도 이렇게 라이트가 또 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전면부에도 트렁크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그리고 전기 차량이기 때문에 충전에 대한 부분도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사이버 트럭을 충전하는 것 뿐만 아니라 사이버 트럭에 있는 전기를 다른 차량, 전기 차량에게 이렇게 가져다주는 그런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다고 설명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같은 테슬라끼리 전기 공급을 서로 해주는 모습이 또 보여집니다. 전기 충전하는 부분이 이 뒤쪽에 있는 건가요? 어, 되게 위치가 좀 애매하긴 하네요, 살짝. 그리고 제가 바로 저번 영상에 기아의 타스만 차량의 픽업 트럭을 봤는데 기아 타스만에는 이렇게 사이드에 발판이 좀 있어서 편의적인 공간에 대한 좀 부분을 보여줬는데 사이버 트럭은 뭐 그런 건 없고 그냥 오로지 이 적재 공간에 대한 모습만 보여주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렇게 창문에 야구공을 좀 이렇게 던져놓은 모습이 보이는데 그만큼 견고하게 차량을 만들었다는 소리인 것 같긴 하네요. 사이드 미러도 조금 세, 세모나게 삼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사이버 트럭의 아이덴티티가 삼각형인 것 같긴 하네요. 어, 그리고 다음 사진도 있는데 이렇게 픽업적인 공간을 캠핑으로 좀 연출을 시켜가지고 해놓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뭐 요거는 테슬라에서 제공하는 그런 차박 용품이겠죠. 근데 이런 식으로 보니까 차량의 디자인이 굉장히 특이하다는 걸 다시 한번 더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보니까 이 가니쉬 뒤쪽에 트렁크 쪽 옆에 여기에 충전하는 부분이 있네요. 충전을 할 때는 일로 하고 차량에서 전기 공급을 좀 받아야 할 때는 요 안쪽에서 해결하는 느낌으로 보여집니다. 휠도 확실히 딱 막혀있고 전기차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이 전체적으로 일열 공간이 제일 높고 뒤로 갈수록 좀 낮아지는 액티언처럼 뒤로 갈수록 전고가 굉장히 낮아지는 디자인인데, 그러면 실내 부분도 굉장히 이 열에 대한 부분이 조금 궁금하긴 하네요. 헤드룸 부분이 굉장히 좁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 자, 어쨌든 일 열 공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면부 유리가 굉장히 커다랬는데 또 이렇게 보니까 그거에 대한 모습은 잘 느껴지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기본적인 실내 내부는 테슬라는 제가 많이 살펴봤는데 실내 내부는 그렇게 살펴볼 게 없더라고요. 이 중앙 디스플레이에서 거의 다 모든 걸 컨트롤하고 그러기 때문에 다른 부가적인 조작 키들이 필요하지 않아서 이렇게 간편하게 아주 심플하게 만들어 놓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 핸들이 살짝 원형이 아니라 어, 타원형으로 되어 있네요. 어, 이 부분이 또 특징인 것 같습니다. 테슬라 S였나? 그거는 뭐 위에 부분을 아예 삭제시켜 놓은 핸들도 있기 때문에 그거보다가 이거 보니까 굉장히 평범해 보이긴 하네요. 그리고 나머지 도어나 뭐 문, 창문 열고 이런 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계기판 이런 것도 없고 아마 에이치유디 요것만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이 열에 대한 공간도 살짝 보여지죠? 시트랑. 시트는 뭐 앉아봐야 알겠지만 이 열 부분을 보면은, 아, 그리고 이렇게 루프에 어, 테슬라 하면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완전히 개방되어 있는 이런 게 특징이죠. 이것도 사이버 트럭에 그대로 적용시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인 이 헤드룸 부분이 조금 좁을 것이라고 좀 생각이 들긴 하네요. 전고가 뒤로 갈수록 낮아지기 때문에. 그리고 이 열에서도 공조장치가 있어야 될 부분은 사이드로 이렇게 빠져있고 여기에 조그만하게 메인 디스플레이가 하나 더 있는 걸 보여줍니다. 뭐 공조장치를 컨트롤할 수 있고 또 아니면은 영상을 시청하거나 뭐 그런 걸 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것 같네요. 그리고 센터 콘솔에는 컵홀더 두 개와 운전석이랑 보조석 두 개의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는 부분이 보여집니다. 굉장히 실내 내부는 심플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이버 트럭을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추가적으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왔습니다. 자, 먼저 제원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원이 가장 궁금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중량이 삼천 킬로그램네요. 삼 톤인 걸 확인할 수 있고 적재 공간은 삼천사백이십삼 리터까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비교를 위해 렉스턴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kg모빌리티 홈페이지 들어가서 렉스턴 스포츠랑 렉스턴 스포츠 칸 이 적재 리터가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하려 했는데 그거에 대한 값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나무위키나 이런 거 다 뒤져보면서 살펴봤습니다. 약 한 천 리터 조금 넘더라고요. 어, 그러면은 그렇게 따지면은 사이버 트럭이 세 배 더, 어, 적재 공간이 더 넓은 걸 확인할 수 있겠죠. 뭐 차량 전장도 오 점 육 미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길고 또 전고도 굉장히 높고 그래가지고 전면부 트렁크에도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수치가 더 높은 건 당연한 것 같긴 한데, 와, 이렇게 높은 거는 정말 대단한 공간인 걸 확인할 수 있네요.
근데 공차 중량이 삼천 킬로그램이니까 삼 톤이니까 굉장히 무겁다는 걸 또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전장은 앞서 살펴봤듯이 오 점 육 미터입니다. 그리고 전폭이 이 점 사 미터, 전고가 일 점 칠 미터인 걸 확인할 수 있죠. 전폭도 굉장히 넓고 전장도 굉장히 길고 전고는 뭐 나름 괜찮네요. 일 점 팔 미터면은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뭐 이 정도의 스펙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처음으로 돌아와서 사이버 트럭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견인력이 오 톤이네요. 와, 요렇게 요 사진을 보다시피 견인을 하는 모습도 보여지긴 하는데 오 톤까지 견인이 가능하다는 거 보면은 정말 대단한 수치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상 주행 가능 거리가 오백사십칠 킬로미터네요. 음, 뭐 짐 싣고 이런 거 다 하면은 오백 킬로미터 좀 안 되는 그런 수치를 보여줄 것 같은데 그래도 나름 사백 킬로미터 넘고 오백 킬로미터 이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주행 가능 거리를 보여주고 있죠. 제로백은 이 점 칠 초입니다. 이 삼 톤이란 차에다가 굉장히 길고 이런 차인데 테슬라의 이 전기 배터리 힘으로 이 점 칠 초까지 제로백을 보여준다고 하네요. 정말 대단한 토크랑 힘을 보여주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동영상도 나오죠. 지구를 위한 설계, 어디든 갈 수 있는 견고한 내구성, 어, 그런 거를 어떤 주행 환경에서도 거뜬하게 이렇게 잘 할 수 있다. 약간 오프로드적인 성능도 살짝 보여주네요. 타스만도 굉장히 많은 실험에 걸쳐 이렇게 오프로드 아니면 도강 이런 모습도 굉장히 많이 보여줬는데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도 마찬가지로 이런 모습을 잘 보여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약간 전면부가 로보캅처럼 생기긴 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런 식으로 사이버 트럭 이 외부 견고하게 만들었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죠. 이렇게 망치로 때려도 야구공의 유리를 맞더라도 흠집이 없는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초경도 스테인리스를 좀 사용한 것 같아서 거의 방탄 수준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이렇게 부딪혀도 찌그림이 없다는 걸 굉장히 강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견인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최대 오 톤까지 견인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뭐 이 적재 공간 아니면 추가적으로 견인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을 안 써도 되고, 와, 이런 식으로 흙까지 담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담더라도 사이버 트럭은 이렇게 커버를 또 닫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도 굉장한 장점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봤던 사진이죠. 육 곱하기 사 이 정도의 간격을 보여주고 천백삼십사 킬로미터의 최대 적재량과 천팔백구십칠 리터의 적재 공간이라고 하네요. 아, 아까 삼천 뭐 얼마였는데 이 뒤에 부분만 오로지 하면은 천팔백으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kg모빌리티의 렉스턴이 천 초반이니까 굉장한 적재 공간을 보여주는 차량인 건 확실하네요. 그리고 든든한 보관, 적재를 하더라도 커버를 또 안전하게 씌울 수 있기 때문에 안에 들어있는 이런 물건들이 쏟아지는 걱정은 전혀 안 해도 될 것 같은 차량입니다. 일 회 충전으로 오백사십칠 킬로미터를 거리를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다고 하고 단 십오 분이면 최대 이백삼십오 킬로미터까지 충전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또한 현장 전력 공급도 가능한 차량이라고 합니다. 통합 백이십 볼트 및 이백사십 볼트 콘센트가 실내에 여기 탑재를 해가지고 차량에 있는 전기를 끌어다가 이런 식으로 현장에서 굉장한 전기적인 부분에 도움을 주는 차량임을 또 확인할 수 있는 것 같네요. 뭐 이렇게 쓰는 일은 거의 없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 성능을 보여준다고 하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고의 경험, 고속주행 시 안정성을 유지하며 제로백이 이 점 칠 초 만에 어, 도달할 수 있고 steer by wire 및 후륜 조향이 적용이 되어 스포츠카와 유사한 핸들링과 세단 대비 더 나은 회전 반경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후륜 조향이 적용이 됐다고 하는 거면은 이 뒷바퀴가 조금 돌아간다는 소리이지 않나요? 어, 굉장히 고급차에만 들어가 있는 옵션들이 이 차량에도 탑재가 되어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내부 공간도 아까 봤죠? 고급적인 인테리어와 굉장히 심플한 인테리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 열에서도 영화 시청이 가능하다고 했고 오디오 성능도 뛰어나다고 하네요. 그리고 무선 충전기 두 개가 있고 생화학 무기 방어 모드라고 병원용 필터가 내장이 되어서 공기 중 입자를 구십구 점 칠 퍼센트 필터링 한다고 하네요. 굉장히 깨끗한 공기를 마실 수 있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총 오 인승인 걸 확인할 수 있고 전면 글래스 루프를 통해 광활한 전망을 만끽할 수 있다고 하네요. 테슬라 차량에 있는 그런 파노라마 썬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에 대해서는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이 차로 차박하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긴 하네요. 바로 뭐 나오네요. 차박하는 모습을. 이런 식으로 적지 않은 공간에 텐트를 좀 씌워가지고 차박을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정말 차량이 실버 색상이지만 굉장히 견고한 것처럼 보이긴 하네요. 음, 자, 이런 식으로 나머지는 주행 가능거리, 최고 속도, 뭐 제원적인 부분에 대한 설명만 보여줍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테슬라에서 사이버트럭을 국내로 출시를 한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현재 전기차에 대한 인식은 굉장히 안 좋은데 테슬라 사이버트럭이 국내에 출시가 되면은 과연 인기가 많을까라는 궁금증도 들긴 하네요. 자, 그러면 오늘은 사이버트럭, 테슬라의 픽업트럭에 대한 소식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